두산그룹이 이천이십이 년 채권단 관리체제를 졸업한 지 일 년 만에 성장기에 재진입하고 있습니다. 주요 계열사들의 실적 개선과 더불어 신사업 육성에 대한 성과도 이어진 덕분입니다. 두산그룹은 이천이십 년 삼월 산업은행에 긴급 자금을 요청하며 채권단 관리체제에 들어갔습니다. 핵심 계열사를 매각하며 현금 창출에 나선 두산은 혹독한 재무구조 개선 노력에 힘입어 이십삼 개월 만인 지난해 이월 채권단 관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채권단 관리체제를 졸업했지만 두산에는 여전히 위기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었습니다. 자산관리 과정에서 그룹 내 알짜로 불리던 두산 인프라코어마저 매각해 미래가 불투명하다는 평가가 이어진 것입니다. 실제 지주사인 주식회사 두산은 채권단 관리체제 전인 이천십구 년과 자산 매각 직후인 이천이십일 년을 비교하면 매출은 십팔조 원대에서 십이조 원대로 급감했고 영업이익도 십이조 원대에서 구천억 원대로 크게 줄었습니다. 연결 기준 종속기업인 인프라코어를 비롯한 주요 자산을 매각한 탓입니다. 하지만 올해부터 두산은 달라졌습니다. 지난해 영업이익 일조 원대를 회복하더니 올 삼 분기까지 누적 영업이익 일조 천육백구십구억 원을 기록하며 지난해 연간 영업이익을 넘어섰습니다. 지난해에 실적 회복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면 올해는 성장기에 다시 한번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두산그룹의 상장 계열사 일곱 곳 가운데 다섯 곳의 영업이익이 확대되며 이 같은 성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계열사별로는 플랜트 전문 기업인 두산에너빌리티가 국내외 대규모 수주에 성공하면서 큰 폭의 실적 개선을 이뤘습니다. 매출은 올해 삼 분기 누적으로는 십이조 원대로 회복했고 일조 원 미만이던 영업이익도 삼 분기까지 일조 천칠백육억 원을 기록 중입니다. 소형 장비 판매 기업인 두산밥캣도 삼 분기 누적 기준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전년 대비 십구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기업인 두산테스나의 영업이익도 전년보다 십이 점 일 퍼센트가량 늘었고 두산퓨얼셀은 올해 삼 분기 누적 영업이익 사십삼억 원을 기록하며 흑자 전환했습니다. 올해는 신사업이 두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산그룹의 미래성장 동력으로 꼽히는 두산로보틱스는 아직 실적이 부진하지만 성장성에 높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하반기 상장시장 대어로 꼽혔던 두산로보틱스는 일반 공모에서 삼십삼조 원 이상의 공모금을 모았고 상장 후 두 달 만에 시가총액 칠조 칠천억 원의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지난해 인수한 테스나의 성장세도 주목할 만합니다. 박정원 두산그룹 회장이 반도체 테스트 부문 글로벌 톱파이브를 꿈꾸며 인수한 두산테스나는 반도체 불황으로 올해 초 실적이 다소 주춤했지만 주력인 웨이퍼 테스트 가동률을 높이며 이 분기부터 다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반도체 패키징 기업 엔지온 인수도 마무리되고 있어 향후 웨이퍼 테스트와 패키징, 패키지 테스트 등 반도체 후공정의 턴키 서비스 구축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노력 속에 증권가에서도 두산그룹의 성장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증권업계는 두산그룹의 연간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십구조, 일조 육천억 원대를 기록해 구조조정 직전인 이천십구 년 수준을 넘어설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